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2026년형 기아 EV4, 그 중에서도 특별한 골드 메탈릭 컬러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EV4는 미래적인 디자인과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골드 바디는 빛을 받을 때 액체 금속처럼 반짝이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에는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가 넓게 뻗어 있으며 전기차만의 그릴 없는 디자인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스포티한 범퍼 라인과 공기역학적인 보디라인은 강렬하면서도 우아합니다. 측면은 날렵한 비율과 미래적인 휠 디자인으로 스포티함을 강조했고, 후면에는 가로로 길게 뻗은 LED 라이트 바가 밤에도 EV4를 단번에 알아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미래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면서도 첨단 기술로 가득 차 있으며 두 개의 대형 디지털 스크린이 연결되어 주행 정보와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미래적인 디자인을 갖췄고 골드 ambient light가 실내 전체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친환경 가죽 시트는 편안하면서도 지속 가능성을 고려했으며 뒷좌석 공간도 넉넉해 장거리 주행에도 완벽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EV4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할 예정이며 즉각적인 전기 토크로 빠른 가속과 매끄러운 주행을 보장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높였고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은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더 긴 주행 거리를 지원합니다. 가격은 EV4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 중 하나입니다. 업계 보고에 따르면 기본 모델은 약 37,000달러부터 시작해 상위 GT라인 trim은 5만 달러 선까지 예상됩니다. 이 정도의 디자인과 기술을 가진 전기차가 이 가격대에 나온다는 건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2026년형 기아 EV4, 특히 이 골드 컬러 모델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스타일리시하고 첨단 기술을 갖췄으며 강력하면서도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미래 자동차 리뷰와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